7월의 첫날인 오늘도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소나기 소식이 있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대기 불안정에 의해 오늘 낮부터 저녁 사이 경기 동부와 강원 내륙 산지, 충북 북부와 경북 북부 내륙, 그리고 제주도 산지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50mm 정도인데요. 특히 국지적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층 더 무더운 날씨가 이어집니다. 한낮에 서울이 31도, 부산은 29도까지 올라 어제보다 더 덥겠습니다. 내일도 전국 곳곳 소나기가 지나가겠는데요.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 23도, 대구는 20도로 출발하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이 32도, 원주도 32도, 대구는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은 양호하고요. 주말에는 장맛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